거기서 일어난 모든 일은 다 운명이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차를 운전하는 것, 전방에 버스가 달리고 있는 것, 그리고 아! 그 버스의 문이 열리고 여고생이 떨어진 것. 모든 일은 운명이다. 괜찮니? 차를 멈추고 급정차한 버스에서 당황한 남자가 달려왔다. 그러니까 날 왜 찼어? 다 네 잘못이야! 응? 저 녀석은 대체... 곧바로 긴급 이송된 그녀의 이름은 마츠이 아야노. 의사처치가 끝났으나 그녀는 의식불명의 중태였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아야노! 말도 안 돼!
눈 좀 뜨렴, 아야노! 보호자가 왔기에 단순 목격자로 동행한 난 병실을 떠나려고 했다. 그때 형사 한 명이 찾아왔다. 당신이 현장에 있던 사람이죠? 이 사람 맞나요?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요. 그럼 부모님은요? 사진을 본 부모님의 표정이 돌변했다. 그 얼굴엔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섞여 있었다.
사고에 이 남자가 얽혀있는 건가요?
저 녀석 때문에 내 딸이 이렇게... 승객들의 진술에 따르면 이 남자가 아야노 씨를 버스에서... 부모님은 온몸에 힘이 풀린 듯 주저앉았다. 이 남자에 대해서 아는 게 있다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 경찰의 물음에 부모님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아야노는 어렸을 때부터 밝고 예쁘고 성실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었다고 한다. 유복하지 않은 집안이었기에 그녀는 고등학생이 되자 집안의 보탬이 되기 위해 음식점 알바를 하고 있었다고 한다. 아야노, 알바 끝나면 나랑 놀자.
안 돼요.
그렇게 빼지 말고 내가 쏠게.
아니요, 안 그러셔도 돼요.
거기서 일하고 있던 사람이 사진 속 남자, 대학생 사카이 쇼고였다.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그녀의 상태가 이상해진 것을 안 부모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물었다.
그래서 쇼고라는 남자가 끈질겨서 조금 힘든 것뿐이야.
그랬구나. 힘들면 그만두렴.
그래, 무리해서 하지 말거라.
응, 고마워.
아야노는 가족을 위해서라고 생각하며 조금이라도 돈을 벌기 위해 참고 계속 일했다. 그러나 그런 그녀를 몰아붙이듯 그의 행동은 도를 넘기 시작했다. 아야노, 기다렸어. 같이 알바 가자.
네? 여기 학교 앞이에요. 민폐예요. 그만두세요. 저 혼자 갈 거예요.
너무 심해서 경찰에 몇 번이나 얘기했죠.
그 후 조금 진정은 됐습니다만 그래도 쇼고 씨는 아야노 씨를 포기하지 않았단 거군요. 사카이 쇼고라. 승객들의 증언을 통해 알아낸 바에 따르면 아야노가 알바를 끝내고 집에 가려던 때 또 그가 기다리고 있었다. 아야노, 고생했어. 널 진짜 좋아해. 그러니까 나랑 사귀자. 널 반드시 행복하게 해줄게. 더는 참을 수 없었던 아야노는 애매한 답변으로 그의 행동을 멈추지 않을 거라 생각해.
그만하세요. 당신이랑 절대로 안 사귈 거예요. 저한테 제발 이러지 마세요.
딱 잘라 거절했다. 그러자 어? 왜? 이렇게 널 좋아하는데 거절하는 이유를 전혀 모르겠어. 좀 더 제대로 설명해봐.
네?
그의 모습에 공포를 느낀 아야노는 버스 정류장까지 달려가 버스에 탔다. 여기까지 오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으나 그도 버스에 같이 탔다. 나도 이 버스 자주 타거든.
그럴 수가...
무정하게도 버스는 달리기 시작했고 운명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이런 금수저 훈남이 어딨어? 가난한 네가 만나기 힘든 남자잖아.
돈은 상관없어요. 당신 같은 사람은 무리예요.
두 사람은 버스 안에서 실랑이를 벌였다. 나 같은 사람은 무리라고? 지금 날 바보 취급하는 거야? 너 같은 가난뱅이는 버스 탈 자격이 없어!
뭐?
흥분한 녀석은 주행 중인 버스 문을 열었다. 자, 어서 내려!
아, 안 돼! 아!
그 후 버스가 정차하자 쇼고는 도주했습니다. 이것이 사건 발생의 당시의 상황입니다.
그 자식이.
잘도 그런 짓을... 그곳엔 나도 있었다. 이건 어떤 운명이겠지. 이건... 오늘 밤 8시 이 주소로 접속해주세요. 그리고 난 병실을 나갔다. 부모님의 정취는 마쳤습니다. 신경 쓰이는 점은 없었어? 네, 사건에 대해선 딱히. 그리고 현장에 검은 옷차림에 검은 모자를 쓴 신비한 분위기의 남자가 있었어요. 잘생겼고 좋은 사람같이 보이던데요? 검은 옷차림, 검은 모자. 잠깐! 설마 그거 쿠로카와 아니야? 네? 지금 화제인 그 사람이요? 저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에이, 이래서 신참은! 야, 사건해! 지금 바로 출동해! 네, 네! 정말이지 아야노한테 실망했어. 모처럼 내가 사귀자고 고백했는데. 진정해, 여자는 차고 넘쳤으니까. 그러더라, 네가 차이다니 무슨 일이래? 아이, 닥쳐! 변두리의 어떤 창고를 녀석들의 패거리의 아지트로 삼고 있었다.
난 이런 물들지 않은 순박한 여자가 좋더라. 그 녀석은 정말 내 이상형이었어.
이대로 있다간 위험해.
너 진심이었나 보네. 난 누님 취향이야. 그들은 이 창고 안에서 수많은 나쁜 짓들을 하고 있었다. 지금은 여기서 여고생과 노는 모양이다. 응? 안녕. 달도 없는 좋은 밤이군. 누구야? 내 이름은 쿠로가와. 아야노를 떨어뜨린 사람이 너지? 너 경찰이야? 이것을 알게 된 이상 돌려보낼 순 없지. 혼자 오더니 바보 아니야? 이런 이런 혈기왕성한 청년들이로군. 무기가 될 만한 걸 손에 쥐고 세 명이 동시에 내게 접근하던 그때였다. 깍! 드디어 왔군. 버스 한 대가 문을 부수고 창고로 들어왔다. 자, 어서 도망치자.
네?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 버스는 그대를 태우기 위해 내가 준비한 것이다. 그 장소로 데려다줘. 잠시 후 그들이 깨어나 버스 안이 소란스러워졌다. 뭐야? 왜 우리가 버스에 타고 있는 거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얼른 풀어! 야, 우리 말 안 들려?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이제 막 시작했어. 잠깐 버스 투어를 즐기자고. 그렇게 그들을 태운 버스는 아야노가 다쳤던 그 장소에 도착했다. 여기가 어딘지 아나? 그녀는 더는 움직이지 않아. 하고 싶은 말이 뭐야? 그녀가 그런 인생을 짊어질 정도로 나쁜 짓을 했나? 내 알바? 녀석이 날 찬 게 잘못이지. 그의 태도에 난 등을 돌렸다. 그럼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지. 뭐? 다음에 어딜 가려고? <coughs> 뭐야 이게? 뭐 하려는 거야? 아, 갑자기 졸려. 목적지는 해피엔딩이다. 자, 다음 종점이야. 어? 여긴... 눈을 뜨자 난 커다란 다리 한가운데 쓰러져 있었다. 그곳은 섬뜩할 정도로 인기척이 없었다. 들려오는 건 다리 밑에 있는 물소리뿐. 쿠로가와! 거기 있지? 얼른 이거 풀어! 드디어 정신이 들었군. 쿠로가와가 다가왔다. 뭐하고 있어? 이거 얼른 풀어! 너희들은 게임을 해야 해.
뭐? 게임? 너희들이라고? 이곳엔 나와 녀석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그러자 내게 연결된 쇠사슬 앞에는 두 대의 버스가 있었다. 이건 버스야. 그건 보면 알아. 무슨 짓을 하려고? 그때였다. 운전석 창문에서 동료들의 얼굴이 보였다. 야, 너네! 벨트가 안 풀려서 못 내려. 쇼고, 살려줘! 그럼 이걸로 준비 완료건. 이번 게임은 매니튜브에서 생방송하기로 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해피엔딩을 지켜보겠지.
여보, 시작했어요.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너네 가동교가 뭔지 아나? 설계상 그곳에 다리를 놓아야 하는데 그것으로 인해 수상교통에 지장이 생길 수 있어. 다리 중간을 위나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만든 다리를 가리키지. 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 다리는 오개교라는 가동교 중 하나야. 쉽게 설명하자면 이 다리는 10분 뒤에 가라앉을 거야. 뭐? 설마? 알기 쉽게 설명하자 드디어 녀석도 이해한 모양이다. 퀴즈. 쓰레기도 이해하기 쉽게. 지금 어떤 상태인가? 쓰레기 1, 쓰레기 3, 쓰레기 2. 지금은 여기. 다리는 높은 곳으로 올라간 상태야. 다운! 10분간 천천히 강 안으로 가라앉아. 큰일이야. 쇼고, 네가 살 수 있는 조건은 하나. 얼른 그걸 알려줘. 그 사슬은 물에 잠기면 풀리는 장치야. 그러니 아무 짓도 안 하고 강에 가라앉으면 탈출할 수 있어. 뭐? 겨우 그걸로? 그리고 네 동료들이 살 수 있는 조건은 다리가 가라앉기 전에 버스로 건너 다리까지 도착하는 거지. 참고로 버스는 둘 다 후진할 수 없어. 그럼 앞으로 달리기만 하면 된다는 건가? 그런 거군. 다리가 내려가면 못 건너가니까. 아니, 잠깐만! 그때 쇼고는 자신이 처한 상황을 완전히 이해했다. 그런 짓을 했다간 내 몸이... 이 게임은 모두가 살 방법이 없어. 야, 쿠로가와, 어딨어? 자, 게임을 시작하지. 둔탁한 소리와 함께 천천히 다리가 가라앉기 시작했다. 야, 너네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된다. 그렇지만 우리들도 여기 있으면 위험해. 버스랑 가라앉으면 못 빠져나온다고. 괜찮아. 내 쇠사슬 풀린 뒤 바로 너희들을 구해줄게. 쇼고는 큰 소리로 동료들을 설득해봤다. 그러나 뭐? 불가능하지 그건. 도구도 뭣도 없잖아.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구하겠다고? 그럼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거야? 웃기지 마. 세 사람의 말싸움이 끝나지 않았다.
그 사이에도 다리는 점점 내려가고 있다. 자, 이제 슬슬 건너 다리 높이보다 낮아지고 있군. 자, 어떻게 할 거지, 쇼고? 이 이상 떨어지면 버스로는 올라갈 수 없을 거야. 내 말에 동료들은 허둥대기 시작했다. 말도 안 돼. 난 이대로 죽고 싶지 않아. 이제 시간이 없어. 진짜 위험해. 야, 너네 그만해. <laughs> 야, 너희들을 꼭 구해줄게. 그러니까 날 믿어줘. 그렇게 말하면서 한 번도 안 그랬잖아. 넌 항상 그런 식이었어. 두 대의 버스가 급발진했다. 그만둬, 그만둬! 동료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엑셀을 밟아 필사적으로 건너다리를 향했다. 이런, 부딪히겠어. 그러나 간발의 차로 다리의 높이가 낮아졌고 서둘러 급브레이크를 밟았으나 버스는 단차에 부딪혀 횡전했다. 3, 2, 1. 딱 10분이군. 다음에 가동교가 올라올 땐 모든 게 물로 씻겨졌겠군. 이걸로 된 거야. 그래. 이것이 녀석들의 아지트로구나. 심각하군. 왜 쿠로가와는 쫓기는 와중에 쇼고의 아지트에 온 걸까요? 쿠로가와의 타겟은 틀림없어. 쇼고였겠지. 여기에 쿠로카와가 있었다고?
네, 여기서 검은 옷차림의 남자가 도와줬어요.
역시 타겟을 이용해 뒤를 잡는 편이 낫겠어.
아저씨, 친구가 이걸 보내줬어요. 이건...
응? 쇼고 선배, 이거 생방송인데요? 젠장 쿠로카와야! 뻔뻔하게 또 이런 짓을 하다니. 저기, 쿠로카와는 대체 정체가 뭐죠? 저 녀석은 나쁜 짓을 한 녀석들을 궁지에 몰아넣고 자기가 영웅이라 생각하며 정의를 왜곡하는 쓰레기지. 거기서 일어난 모든 일은 운명이다. 구독 버튼 잘 부탁해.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